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해외여행 시 경찰을 만났을 때 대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해외여행 시 많은 경우에 렌터카를 타게 되는데요. 특히 미국이나 땅이 좀 넓은 국가에서는 더욱더 렌터카를 많이 탑니다. 이때 속도 위반이나 여러 상황 때문에 경찰차가 뒤따라와서 차를 세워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의 대처 방법인데요. 결론은 차 핸들 위에 손을 얹은 상태에서 가만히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차에서 내리면 경찰에게 불응한다는 상태로 본다고 합니다. 아주 심한 경우 경찰이 조준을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절대로 차에서 내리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하고 차 문고리에 손을 아예 대지 않고 가만히 계셔야 합니다. 경찰이 오면 지시대로 문을 내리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미국에서 오래 거주하시는 분들 말에 따르면 너무 경직된 자세도 좋을 건 없다는데요. 미국 경찰이 무섭다고 하지만 가만히만 있으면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으며 다소 밝은 표정으로 웃으면서 처음엔 Hello officer라고 대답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영어를 못하셔도 밝은 표정을 유지하시면서 여행객이다 정도를 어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기억하실 것은 차에서만 내리지 않으시면 됩니다. 물론 불심 검문은 좀 다른 얘기입니다. 아무 이유도 없는데 차를 세우거나 길거리에서 신분증을 보여달라고 하면 법에 의해 거부는 할 수 있습니다만 여행객인 경우 상황을 굳이 거칠게 만들 필요는 없이 협조하시는 게 좋습니다. 티켓을 발부받으면 법정에서 즉시 재판으로 벌금을 납부하면 되고 당황하지 마시고 검색해보시면 여기저기 벌금 납부 케이스가 많이 검색이 됩니다. 우리나라는 경찰분이 많이 배려해 주시지만 외국 경찰, 특히 미국 같은 곳에서는 굉장히 험하게 다뤄질 수 있고 여행객이라고 예외는 없으니 여행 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래블튜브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